제가 오늘 목포에 아침배 첫 배로 와가지고 어, 투표를 하고 집에 안 가고 바로 밭으로 왔거든요. 와가지고 보니까 딸기가 이렇게 익어서 얼마나 많이 맺혀 있는지, 아, 하나님 이렇게 먹을 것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. 이 나라가 정말 딸기처럼 잘 되기를 바랍니다. 무르익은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축복이 되는 나라가 꼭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 나라가 정말 복음으로 정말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드리는 축복의 나라가 꼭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지금 딸기를 따고 있습니다. 무르익은 딸기 참 가꾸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맺혀가지고 익게 해주시고 또 먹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 감사하네요. 음. 무궁의 자연 그대로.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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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. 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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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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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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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풀속에서도 이렇게 자연 그대로 열매 맺게 해주시고 참 먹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대한민국도 정말 온 국민들이 이렇게 감사할 수 있도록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나라를 잘 지키며 나갈 수 있는 온 국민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. 아멘.